리뷰를 위한 희생이 되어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요, 가면라이더 빌드 한국판에서 나오는 디럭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을 가져왔습니다. 우! 네, 디럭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입니다. 절대로 크로커다일 풀보틀이 아니에요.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이에요. 왜 크랙 풀보틀인지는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호구형이 쓰는, 이때는 아직 호구가 아니었지만 어쨌든 <laughs> 우리 호구형이 쓰는 강화 아이템이죠. 나이트 로그에서 가면라이더 로그가 될 때 쓰는 풀보틀입니다. 물론 드라이버도 일반 빌드 드라이버가 아닌 이 스크래치 드라이버를 사용을 합니다. 자, 어쨌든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여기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이 그려져 있고 여기 멋있게 가면라이더 로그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로그 변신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여기 가면라이더 빌드 로그가 그려져 있고 빌랜다 울린다 풀보틀 시리즈라고 적혀 있고요. 디럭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반다이라고 로고가 있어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멋있게 로그와 풀보틀이 그려져 있고 왼쪽에는 이렇게 가면라이더 TV QR코드가 그려져 있어요. 이걸 찍으시면 가면라이더 유튜브 TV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세트 내용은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 1개와 사용설명서 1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 이게 크기가 좀 작아졌어요. 원래 일본판은 한 이 정도 두께였는데 약간 크기가 작아지고 이 부분이 다 여기로 들어갔네요. 네, 그리고 여기 사용 뭐 여러가지 부분이 이렇게 다 적혀 있는데 이거는 뭐 굳이 볼 필요 없으니까 보지 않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입에 넣지 마세요. <laughs> 자, 그러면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오른쪽으로. 아, 왼쪽으로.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왼쪽으로 뜯어보장. 허이. 어우, 되게 조그마네. 오, 나왔어요. 취급 설명서. 그리고 우리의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이 이렇게 있습니다. 너는 잠깐 잘가. 자, 여기다 두고, 솔직히 제가 진정한 풀보틀이라고 느끼는 진짜 풀보틀입니다. 왜냐? 소리가 나고 빛이 나요. 하지만 풀보틀이라고 할 수 없는 점이 뭐냐면 흔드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 아쉬워요. 하지만 흔드는 것보다 저는 소리하고 빛나는 게 들어가 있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좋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럼 바로 어떻게 생겼는지 봐보도록 할게요. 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 여기 악어 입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주 부드럽게 매끈매끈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안에서 빛이 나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캡이 이렇게 움직이고 이 부분은 멋있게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여기 스피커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QR코드와 함께 악어 턱 부분인가? 턱 부분이겠죠? 턱이든 등이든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이쪽도 턱이든 등이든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057이라는 핀 번호와 함께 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건전지 넣는 곳이에요. 건전지 넣는 곳은 여기를 눌러서 빼면 이 핀 파츠 부분이 빠져요. 그래서 이 파츠 부분을 빼고 건전지를 넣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가 끝이네요. 네, 그럼 바로 한번 빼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Go! 갑니다. 첫 번째 음성.
네, 크로커다일 이라고 나왔죠. 자, 두 번째. 네, 대기음이 등등등등등등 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 비명소리가 들렸죠. 저 맨 처음에 이 비명소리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나중엔 이 비명소리도 개그 소재로 쓰이게 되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비킷비킷을 그대로 썼어요? 아니, 잠깐만. 첫 번째는 크로커다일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danger 했죠. 그 다음에 비킷, 피킷, 피킷? 왜 피킷 피킷을 그대로 썼을까요? 이게 원래는 비킷 피킷이라는 부분이 금이 가는 걸 나타내는 의성어예요. 비킷, 비킷, 비킷 그런 건데, 이거를 그대로 피킷 피킷이라고 쓸지 모르 그냥 빠직 빠직 이러면 안 되나? 이거는 번역하는 사람이 똑바로 몰랐던 건지 아니면 일부러 그랬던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금 아쉽네요, 이 부분은. 빠직빠직이라고 제대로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이 세 개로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예요. 그러면은 한 번씩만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습니다. 이제 해봐야겠죠. 어디에서? 에서 해봐야겠죠. 자, 스크래치 드라이버에서 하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원래라면 그냥 꼽고 내리면 되지만 이것도 변신 방법이 있죠. 어떻게 하냐면 danger가 나오고 대기음이 떴을 때 그때 꼽고 변신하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갑니다. 리뷰를 위한 희생이 되어라. 네, 이렇게 소리가 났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맨 처음에 돌리고 danger가 떴죠. 그 다음에 대기음이 들리면 꼽으면 크로커다일 하고 눌러줘요. 그러면 깨진다, 먹힌다, 산산조각 난다, Crocodile in 로그 오라 이랬어요. 오, 나쁘지 않네요. 자, 그러면 필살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필살기 쓰는 법은 그냥 한 번 더 누르면 돼요. Go!
네, 나중에 들리는 필살기 소리입니다. Crack Up Finish예요. 여기 보이는 대로 Crack Up Finish. 네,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laughs> 스크래치 드라이브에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끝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바로 넘어가긴 좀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선 발매를 안 했지만 쓸 수 있는 크로커다일의 무기가 있었죠. 그게 뭐다? 입니다. 이 네뷸라 스팀건으로 로그가 아주 빠샤빠샤 다 하죠. 그죠? 자, 과연 여기에 꼽은 어떤 소리를 할지 아주 궁금합니다. 다만 이거는 죄송하지만 이 풀보틀 자체에서 소리가 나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여기서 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어떻게 들릴지. 갑니다. Go! 네, 이렇습니다. Funky Break가 나와요. 이거 하나가 끝이에요. 다만 이거 하나 말고도 스팀 블레이드를 끼면은 또 하나의 필살기가 나오긴 하는데 끼기 귀찮으니까 그냥 낀 것처럼 하고 한번 해볼게요. 이 버튼 있죠? 이거 눌러주면 이렇게 스팀 블레이드 낀 것처럼 되거든요. 이때 이걸 꼽으면 네, 이렇게 해서 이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 할 때 쓰는 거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우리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도 한번 빌드 드라이브 한번 꼽아봐야겠죠. 자, 근데 여러분 아세요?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과 베스트 매치가 되는 게 있어요. 뭘까요? 바로 리모컨 보틀이 베스트 매치가 됩니다. 이 리모컨 보틀은 따로 풀보틀로 나온 게 아니고 기어 리모컨으로만 나왔어요. 그러니까 네뷸라 스팀건과 같이 팔 때만 나온 거기 때문에 이 베스트 매치는 극중에서 나오지 않고 그냥 여기서만 할 수 있는 베스트 매치예요. 자, 그럼 어떻게 소리가 날지 아주 궁금합니다. 제 예상으로는 그냥 일본어 소리가 날 거예요. 왜냐면 한국에 안 나오는 건 얘네가 더빙을 안 했거든요. 자, 갑니다. Go! 자, 리뷰를 시작해볼까?
네, 뭐라 그러냐면 水際の電波野郎 크로커다이콘, 물가의 전파 녀석 크로커다이콘이라고 한 거예요. 네, 크로코다일의 크로코다일과 리모컨의 리모컨을 합쳐서 크로코다이콘이 된 거예요. 자, 그럼 필살기로 가보도록 하죠. Go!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베스트 매치가 있어요. 역시 제 생각대로 일본어밖에 안 나오네요. <laughs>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크로코다일 꺼볼 때도 일본어 그대로네요. 한국에 정발을 해가지고 저는 이것만은 어떻게 한국어로 녹음을 했을 것 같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네요. 그냥 일본어 그대로 내버렸어요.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네, 이 상태로 끝내면 좀 그러니까 이 기어 리모컨으로 한번 변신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윤동. 이 리모트 컨트롤 기어. 아우, 너무 좋아 이 부분. 아이씨, 이렇게 된 거 변신해봐, 변신! 이 진짜 펑키 매치는 진짜 펑키라서 그런지 정말 음악이 좋아요. <laughs> 이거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네뷸라 스팅건 리뷰로 가시면 다시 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모든 게 끝이 났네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 솔직히 말하면 일반 풀보틀 사는 것보다 전 이 풀보틀 사는 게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음악 나오죠. 소리 나오죠. 아, 음악은 아니죠. 그냥 뭐 대기음 나오죠. 어쨌든 뭐 그렇게 소리 나는 거라서 다 좋은데, 아, 정말 흔드는 기믹이 없다는 게 약간 아쉽네요. 흔드는 기믹만 있었더라도 진짜 이것만 사도 진짜 후회 안 한다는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풀보틀 자체가 흔드는 걸 상정을 하고 만든 거예요. 후루보토르, 후루, 일본어로 후루가 흔들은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거 발음 겹치는 걸 합쳐서 후루보토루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후루보토루가 영어로 풀을 써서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풀보틀로 하게 한 거죠. 뭐 어쨌든 그렇게 해서 나온 건데 약간 시끄러 비키피키 시끄러 비키피키. <laughs> 잠깐 아쉽긴 한데 그래도 스크래치 드라이버 사셨으면 이거는 꼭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꼭이요. 솔직히 이거 있어야지 제대로 된 스크래치 드라이버 놀이가 가능합니다. 솔직히 스크래치 드라이버 마지막까지 쓰는 애가 없네요. <laughs> 없네요. 솔직히 로그 겐토크 이제 로그까지는 어거지로 마지막 편까지 이거 썼는데 솔직히 그리스도 맨 마지막에 블리자드로 바꾸고 그리고 크로스 드래곤도 마그마로 계속 싸우고 로그 혼자만 본편에서 스크래치 드라이버로 싸우죠. 아, 불쌍해. 업그레이드도 안 해주고. 사실상 따지면 하긴 했었죠. 하지만 그게 고장나버려서 <laughs> 싸우지 못한다는 거. 네, 이렇게 해서 디럭스 크랙 풀보틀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어떠신가요? 왜 네뷸라 스티커는 발매 안 해줬냐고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반다이 애들이 알겠지. <laughs> 참 이 네뷸라 스팀건이 정말 물건인데, 정말 음악도 좋고 아주 최고 물건인데 이걸 안 내줬다는 게 참 아쉽네요. 솔직히 트랜스팀건보다 네뷸라 스팀건이 훨씬 좋아요. 진짜 아쉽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과 필살기를 쓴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고! 대의를 위한 희생이 되어라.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